이십 년 전 형사였던 맹경태는 잠복수사 중 구해준의 연락을 받고 학교 앞에서 기다리다 범인을 맞닥뜨렸다. 하지만 놓쳐버린 범인을 대신 쫓아간 건 구해준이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범인의 흉기에 찔리고 말았다. 이 사실을 모른 채 범인을 잡은 맹경태. 하지만 범인은 오히려 형사님이 선량한 시민을 끌어들여 죽인 것이 라며 그를 몰아붙였다. 불길한 예감에 휩싸여 구해준에게 달려갔지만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황이었다. 구해준은 마지막 힘을 다해 이걸 제 아내에게 전해주세요 라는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 그날 밤 술에 취한 맹경태는 난 사람을 죽인 살인자야 라고 오열했다. 구단수를 구해준으로 착각한 그는 내가 죄인입니다. 날 감옥에 넣어주세요 라며 무너져 내렸다. 한편 실수업 시간 생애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다. 맹경복은 시래기국을 떠올렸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배추 트럭에서 떨어진 시래기를 주워 국을 끓여 먹던 기억 때문이었다. 그녀는 비계덩어리가 둥둥 떠다니던 국물이 어찌나 그립던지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강명자는 온 가족이 둘러앉아 먹는 평범한 밥 한 끼를 원했다. 아무 탈도 없고 걱정도 없는 그런 평온한 식사. 수업이 끝난 후 강명자는 정주리에게 답례 음식 잘 받았어요 라고 인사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다. 내 딸이 그러든? 내가 해줬다고? 넌 딸을 그렇게 키웠니? 어디서 그런 거짓말을 해? 강명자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이어 맹공희가 회사에서 업무를 보고 있을 때 정주리의 전화가 걸려왔다. 정주리는 날카로운 목소리로 따졌다. 너 왜 너희 엄마한테 거짓말했어? 왜 내가 하려고 했던 걸 내가 먼저 꾸며내서 거짓말을 해? 정주리의 다그침에 맹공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굳어버렸다. 같은 시각 집으로 돌아온 강명자는 맹경복에게 이 결혼 괜히 시켰어. 딱 봐도 결혼하기 싫어하는 게 눈에 보였는데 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서민기와 강진아는 새로운 기획안을 제출했다. 구단수의 홀리 프로젝트와 정반대되는 고급화 전략이었다. 서민기는 정면 승부가 맞다며 자신감을 드러냈고 구단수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재밌네요 라고 답했다. 그 후 맹공희는 강진아가 서민기의 옷을 다정하게 정리해주는 장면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녀는 보란듯이 미소를 지어 보였다. 점점 더 뜨거워지는 갈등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